박창근이라는 이름이 가진 질문, 한 사람의 인생은 숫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가 만들어진 과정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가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2021년 12월 한 오디션 무대에서 모든 예상을 뒤엎고 우승을 차지한 가수 박창근입니다. 당시 전문가 평가는 그를 4위에 올려놨습니다. 대중은 생각이 달랐죠. 실시간 문자 투표가 몰리며 박창근은 최종 우승자로 등극합니다. 단 한 곡으로 그는 20년의 무명 시절을 뒤집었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하나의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어떻게 무명이 국민 가수가 되었는가? 그리고 그 성공은 어떤 부수로 이어졌는가? 이 영상은 단순히 누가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 돈이 어디에서 왔는지, 어떤 스토리와 신뢰, 그리고 어떤 선택의 연쇄가 만들어낸 결과인지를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박창근의 사례는 그 자체로 K대중문화시장의 소비 심리 변화, 그리고 콘텐츠와 진정성의 상관관계를 드러냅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박창근 개인의 돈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대한민국 대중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문화경제 사례일까요? 이제부터 그 모든 흐름을 하나하나 해부해 보겠습니다. 무명의 서사, 진정성이 자산이 되기까지 박창근은 국민가수 우승 이전에 이미 20년 넘는 시간 동안 음악을 해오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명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그의 음악은 방송에도 차트에도 좀처럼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출발은 경북 영주의 한 시골 마을, 그리고 대구의 좁은 음악 카페였습니다. 부유하지 못한 윤영이 집안의 가세가 무너지면서 그는 어린 시절부터 결핍을 체험합니다. 이 결핍은 단순히 경제적인 차원을 넘어 예술가로서의 깊이를 만들어주는 원천이 되었죠. 그의 음악은 기교보다는 메시지, 스펙타클보다는 공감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음악은 시장에서 환영받지 않았습니다. 2000년대 대중음악계는 아이돌 중심의 체계로 급격히 정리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크록 발라드의 자리는 점점 줄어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창근은 팔리는 음악보다 믿을 수 있는 음악을 선택합니다. 그는 노래는 꾸미지 않아야 힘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철학은 그의 수익을 막았지만 대신 그를 대체 불가능한 아티스트로 만들었습니다. 무대 뒤 그는 냉방도 안 되는 집에서 전기포트로 물을 끓여 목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현실은 힘들었지만 그의 음악은 오히려 더 따뜻해졌습니다. 결국 그 따뜻함이 수백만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것입니다. 대중은 그에게 투표한 것이 아니라 그의 20년간의 선택들에 투표했습니다. 이제 박창근은 단순히 무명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가치를 자산으로 바꾼 첫 번째 아티스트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치가 어떤 방식으로 돈이 되었는지 우리는 다음 파트에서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 확인해 보게 됩니다. 그의 콘서트 수익, 광고 계약, 그리고 팬덤 포그니가 만들어낸 놀라운 경제적 구조, 계속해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객은 왜 박창근에게 열광하는가? 박창근이라는 이름은 무대 위의 목소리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를 특별하게 만든 것은 단지 노래의 실력이나 경력만이 아니라 그가 가진 방식이었습니다. 수많은 참가자들 속에서 왜 하필 박창근이었을까? 그 대답은 그의 목소리가 가진 진정성의 무게에 있습니다. 그는 꾸미지 않았습니다. 감정을 포장하지도 않았고 기교로 감동을 연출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있는 그대로를 노래했습니다. 현대 대중문화는 화려함과 젊음을 앞선 완벽한 이미지를 추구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많은 이들이 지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박창근이 무대 위에서 거칠지만 담백한 목소리로 고통, 사랑, 가족을 이야기했을 때 사람들은 그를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꾼처럼 느꼈습니다. 그는 트렌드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잊히고 있었던 감정의 언어를 되살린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같은 곡들은 청중의 기억을 깊이 자극했습니다. 그 감정은 향수이면서 어쩌면 치유였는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의 음악을 지지한 층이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삶을 투영할 수 있는 대상을 찾았고 그게 바로 박창근이었습니다. 중장년층에게는 묵묵히 살아온 세월의 울림으로, 젊은 세대에게는 상업주의에서 멀어진 진짜 예술의 발견으로 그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를 구축해냈습니다. 그가 가진 인기의 본질은 무대 위에서가 아니라 관객의 삶 속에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박창근을 향한 응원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자기 감정에 대한 투표였던 겁니다. 그를 지탱한 가장 깊은 서사, 효심. 박창근의 음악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효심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삶을 전달했습니다. 그 삶의 핵심에는 어머니와의 관계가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창근은 어린 시절 가정 형편이 어려워 외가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 사이에서 어머니는 늘 조용히 그를 지켜보았고 말 대신 믿음으로 아들을 응원했습니다. 그는 오디션 결승 무대에서 자신이 만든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습니다. 온몸으로 감정을 끌어올려 어머니에게 드리는 헌사였고 전 국민이 그 장면을 보며 함께 눈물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감정의 깊이는 진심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세상 어디에도 없던 아들의 고백으로 무대를 채웠습니다. 이런 진정성은 팬들의 감정을 넘어 가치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어머니에게 자신의 성공이 피해가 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표현했고, 어머니는 여전히 나는 너의 발목을 잡고 싶지 않다며 침묵으로 아들을 응원하고 계셨습니다. 박창근의 서사는 단지 효도하는 아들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모 세대의 아픔을 인정하고 그 아픔에 응답하는 하나의 문화적 반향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그의 음악은 듣는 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인생도 누군가의 진심 안에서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이것이 박창근이라는 아티스트가 사람을 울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팬덤 포근이와 박창근의 상징성. 박창근의 성공 뒤에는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그의 팬덤 포근이입니다. 포근하다는 말에서 온 이름처럼 이 팬덤은 단순한 응원이 아닙니다. 그들은 박창근이 전하는 메시지를 삶 속에서 실천하며 그를 가치의 상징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TV조선 내일은 국민 가수 결승전이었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가 순위를 바꾸고 그를 우승자로 만든 순간 대중은 단지 노래가 아닌 그의 서사 전체에 투표한 것이었습니다. 이후 결성된 팬덤 포근이는 팬 활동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각 지역에서 음식 나눔 봉사, 복지관 기부, 지자체 홍보 활동까지 진행하며 자발적으로 박창근의 따뜻한 이미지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는 100세트의 밑반찬을 만들어 독거노인들에게 전달하기도 했고, 전급시에서는 박창근의 홍보대사 위촉을 기념해 팬클럽이 자발적으로 기부에 참여했습니다. 이런 활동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문화적 동반자로의 역할 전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트리밍 수치나 화제성 대신 도덕성과 공동체 의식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이 팬덤은 한국형 팬덤의 진화된 모델로 평가받습니다. 박창근은 무대 위에서 따뜻한 진심을 노래했고, 포근이는 무대 밖에서 그 진심을 행동으로 증명해낸 셈입니다. 그 결과 박창근은 스타가 아닌 한 세대의 정서적 대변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브랜드는 기업 광고보다 팬들의 사회적 실천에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단순한 팬아티스트의 경계를 넘어 신뢰, 공감, 공동체로 이어지는 진정한 의미 기반 연결입니다. 공연, 방송, 광고로 이어진 수익의 구조. 이제 우리가 진짜 궁금해하는 질문에 다가가 봅니다. 박창근, 지금 얼마나 부자인가요? 그의 재정적 성공은 화려한 기사보다 훨씬 구조적으로 흥미롭습니다. 우선 출발점은 내일은 국민가수 우승 상금 3억 원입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 이후 박창근의 가장 강력한 수익 동력은 전국 콘서트 투어입니다. 2024년 박창근 장르 위드 오케스트라 투어는 서울, 부산, 청주 등 주요 도시에서 열렸고 서울 경희대 평화의전당에서는 4,500석 규모의 공연을 두 차례나 매진시켰습니다. 각 공연 평균 티켓가는 약 12만 5천 원, 객석 점유율을 보수적으로 90%만 잡아도 단 세 도시 공연만으로 26억 원 이상의 매출이 추정됩니다. 이 수익은 단발성 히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로 작동 중입니다. 여기에 지방축제, 방송 출연료, 기업 행사 등이 추가되면 행사 한 건당 최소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 출연료까지 가능하다는 것이 업계의 평가입니다. 또한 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 덕분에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도 급상승했습니다. 대형 가전 브랜드 이쿠쿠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었고 그 외에도 중장년 타깃 브랜드에서 적극적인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원 저작권 수익 또한 꾸준히 발생하고 있으며 그가 자작한 곡들까지 포함하면 장기적인 수입 안정성도 높습니다. 이 모든 수익을 종합하면 2022년부터 현재까지의 누적 총수입은 약 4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각종 세금, 정산비, 제작비를 제외하더라도 현재 순자산은 20억, 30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수치가 그의 음악성과 공감 능력을 기반으로 형성된 의미 있는 부라는 점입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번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신뢰와 감동을 경제적 가치로 전환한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효심이라는 서사적 자산, 박창근의 인생을 말할 때 절대 빠뜨릴 수 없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효입니다. 단순히 부모님을 존경한다는 차원을 넘어서 그의 음악과 삶 전체에 효심은 서사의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디션 결승 무대에서 자작곡 엄마를 부르던 그의 모습, 그 노래는 단순한 가창이 아니라 오랜 침묵 끝에 터져나온 속죄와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 가난과 가장의 반대 속에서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장 큰 상처를 받은 사람은 어머니였습니다. 아버지의 분노는 종종 어머니에게 향했고 박창근은 그 모든 장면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꿈을 향한 길을 단 한 번도 막지 않았습니다. 너 그렇게 살아서 되겠니? 라는 말 한마디 없이 그저 믿고 지켜보기만 했던 사람. 박창근의 인생에서 어머니는 단지 가족이 아니라 예술적 영감이자 정신적 원천이었습니다. 유명해진 이후에도 어머니는 그의 이름에 누가 될까봐 숨죽이며 조심스럽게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단순한 감동 포인트를 넘어서 박창근이라는 아티스트를 문화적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효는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가장 깊은 감정의 뿌리입니다. 그의 서사는 한 사람의 효심이 어떻게 전국적인 공감으로 확장될 수 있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진짜 자산은 무엇인가? 이제 우리는 박창근의 이야기를 조금 다른 눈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단순히 얼마나 벌었는가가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부를 형성해 왔는가입니다. 그는 스타가 되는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중의 욕망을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장 트렌드에 맞춘 곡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성공했습니다. 왜일까요? 그의 진심, 그의 상처, 그리고 그 상처를 음악으로 치유하려는 자세가 우리 모두의 마음을 조용히 두드렸기 때문입니다. 박창근의 자산은 계좌에 찍힌 숫자보다도 무명 시절의 절실함, 팬들과 나눈 따뜻한 공감, 그리고 어머니의 희생을 기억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의 팬들은 그의 자산을 돈이 아닌 사람의 가치로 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박창근이 가진 가장 흔치 않은 부의 형태입니다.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 그 사람은 얼마나 부잔가? 그러나 박창근을 통해 새로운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부유하게 만들었는가? 그는 이 질문에 가장 조용하지만 강력한 방식으로 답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진짜 부자란 자신의 삶을 통해 타인의 삶까지 따뜻하게 덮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지금 그 이름은 박창근입니다.